그래프를 이용해서 풀어라. 자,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려면 첫 번째 2차 방정식을 생각해야 돼. 그래서 2차 방정식의 판별식. 그러면 마이너스 7의 제곱 마이너스 4 a c, 그래서 7, 7에 49, 그 다음에 4, 2, 8, 8, 3, 24, 0보다 크다. 자, 얘가 0보다 크다는 얘기는 2차 함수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거고 x제곱의 계수가 양수라서 요렇게 아래로 볼록이다. 자, 그랬을 때 요 x축과 만나는 요 점의 좌표는 인수분해를 하면 돼. 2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3은 0. 자, 1, 2, 3, 1 둘 다 마이너스. 그래서 x 마이너스 3, 2x 마이너스 1은 0. 아하. 그래서 2차 방정식을 풀었더니 x는 3하고 2분의 1이 나왔는데 바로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3이라는 거야. 자, 근데 2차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라 이 말이 뭐냐면 0보다 크다. 그럼 x축 위를 말해, x축 아래를 얘기해. X축 위지. 위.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나타낸 이 부분. 이 부분이 나타내도록 하는 x의 범위. 그러니까 뭘까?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고 3보다 크거나 같다. 이게 이 부등식의 답이겠지. 그지? 그러니까 2차 함수를 이용하라 그랬어, 그래프를. 그럼 판별식을 처음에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판별식 0보다 컸네? 아, 그럼 이렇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겠구나. 그럼 x축과 만나는 점은 지금처럼 인수분해를 하면 돼. 그래서 그림을 그렸어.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x축 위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렇게 x의 범위를 찾았다.